제 딸입니다. 법조계 최고 권력자 이승우 변호사의 목소리가 기자회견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30해 만에 찾은 딸. 유전자 검사 결과 99.9% 일치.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우아한 여성이 아버지를 껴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낡은 원룸에서 TV를 보던 한 여자의 손이 떨렸습니다. 컵라면을 든 손이 바들바들 떨리기 시작했죠. 화면 속 남자를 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스쳐갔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평범한 여자는 왜 법조계 거물의 기자회견을 보며 떨고 있는 걸까요? 이 놀라운 이야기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잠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진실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30해 전 그날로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국선 변호사 주제에 감히 항변을 하세요? 서울중앙지방법원 제3호 법정. 상대편 변호사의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서연은 낡은 검은색 정장 차림으로 피고인석 옆에 서 있었습니다. 33세 국선 변호사. 그녀가 맡은 사건은 재개발 지역 철거민 박순자 할머니의 주거권 침해 소송이었죠. 재판장님, 피고인은 40년간 그곳에 거주해온 세입자입니다. 적법한 보상 절차 없이 강제 철거는. 한서연이 서류를 들어 올리며 말했지만 상대편 변호사가 비웃듯 끼어들었습니다. 로스쿨도 못 나온 분이 법리 해석을 운운하시네요. 변호사 배지 달았다고 다 변호사는 아니죠, 재판장님. 방청석에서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한서연의 얼굴이 붉어졌지만 꾹 참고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재판장님, 헌법 제35조에 명시된 거주 이전의 자유는 기각. 판사의 차갑고 짧은 한마디가 떨어졌습니다. 망치 소리가 쿵 하고 울렸죠. 한서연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옆에 앉은 박순자 할머니가 한서연의 손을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잡았습니다. 변호사님, 이제 어떡하죠? 저 갈 곳이 없는데. 할머니의 목소리는 곧 흐느낌으로 변했습니다. 법정을 나온 복도 대리석 바닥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서연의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변호사님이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40년을 산 집인데. 할머니는 목 놓아 울었습니다. 한서연도 함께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봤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죄송해요, 할머니. 제가 무능해서, 제가. 한서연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상대편은 대형 로펌 소속이었습니다. 이승호 법률사무소, 법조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곳이었죠. 그들의 변호사는 로스쿨 출신의 화려한 경력을 자랑했습니다. 반면 한서연은 야간 로스쿨을 겨우 졸업한 국선 변호사였습니다. 복도 저 끝에서 상대편 변호사가 동료들과 웃으며 지나갔습니다. 국선 변호사 상대하니까 너무 쉽던데요. 그들의 목소리가 복도에 메아리쳤습니다. 한서연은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할머니를 일으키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 항소하면. 됐어요, 변호사님. 이미 늦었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터벅터벅 걸어나갔습니다. 한서연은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벽에 기댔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법정 복도의 차가운 형광등 불빛만이 그녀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11시, 한서연은 관악구의 낡은 원룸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신발을 벗자 발이 시큰거렸습니다. 하루 종일 법원과 사무실을 오가며 서 있었던 탓이었죠. 방 안은 좁았습니다. 5평도 안 되는 공간에 접이식 책상과 싱글 침대가 전부였습니다. 벽에는 곰팡이 자국이 여기저기 보였고 창문 틈으로 찬바람이 스며들었죠. 한서연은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달랑 계란 2개와 김치가 전부였습니다. 월급날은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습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컵라면을 꺼냈습니다. 전기포트에 물을 끓이는 동안 TV를 켰습니다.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법조계 거목 이승우 변호사가 오늘 감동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30해 만에 실종된 딸을 찾았다는 소식인데요. 한서연의 손이 멈췄습니다. 화면에는 고급스러운 기자회견장이 비쳤습니다. 중년의 남자가 마이크 앞에 서 있었죠. 이승호. 법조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형 로펌의 대표였습니다. 30해를 기다렸습니다. 제 딸 이서연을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이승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우아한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명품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세련된 화장에 진주 목걸이를 하고 있었죠. 아버지. 여성이 이승호를 껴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기자들이 일제히 환호했죠. 한서연은 컵라면을 든 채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뜨거운 국물이 손등에 튀었지만 느끼지 못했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99.9% 일치했습니다. 이제 가족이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승호의 미소가 화면 가득 비쳤습니다. 그 옆에 딸은 우아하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방청석의 사람들이 박수를 쳤죠. 한서연은 컵라면을 식탁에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화면 속 화려한 기자회견장과 자신의 곰팡이 핀 원룸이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나도. 한서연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아버지가 있었으면. 목소리는 공허한 방 안에 흩어졌습니다. 한서연은 자신의 아버지를 모릅니다. 어릴 적 기억이 없었으니까요. 그녀를 키운 건 간호사였던 윤희정이었습니다. 평생 가난했지만 한서연을 법대까지 보내준 어머니였죠. 하지만 그 어머니는 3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한서연에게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TV 화면에서는 계속 기자회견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이승호와 딸이 포옹하는 모습, 행복해하는 가족의 모습. 한서연은 TV를 껐습니다. 방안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만이 희미하게 들어왔죠. 그녀는 식어버린 컵라면을 들고 한 입 먹었습니다. 맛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할머니, 미안해요. 제가 무능해서. 오늘 법정에서 진 사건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박순자 할머니의 울음소리, 상대편 변호사의 비웃음, 방청석의 조소. 한서연은 컵라면을 다 먹지도 못하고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침대에 몸을 던졌습니다. 천장에 금이 간 페인트 자국이 보였습니다. 내일도 또 져야 하나? 작은 중얼거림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같은 시각 서울 평창동. 이승호의 저택은 화려한 조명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수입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벽에는 유명 작가의 그림들이 걸려 있었죠. 박미선은 거실 한쪽에 놓인 그랜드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55의 그녀는 여전히 우아한 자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유명한 피아니스트였죠. 하지만 딸을 잃은 후로는 단 한 번도 무대에 서지 않았습니다. 손가락이 건반 위에 올려졌습니다. 쇼팽의 녹턴이 흘러나왔습니다. 9번 2악장. 딸 서연이 가장 좋아하던 곡이었죠. 엄마, 이 곡 너무 예뻐요. 어린 서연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박미선의 눈가가 촉촉이 젖었습니다. 어머니. 뒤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박미선은 연주를 멈추고 돌아봤습니다. 최유진이 우아하게 미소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쇼팽 녹턴 9번 2악장이죠? 엄마가 자주 쳐주셨어요. 박미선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맞았습니다. 어린 서연에게 늘 이 곡을 들려줬었죠. 서연아, 기억하니? 물론이죠. 제가 어떻게 잊겠어요. 최유진은 박미선 옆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부드러웠고 향수 냄새가 은은했습니다. 명품 브랜드의 향이었죠. 어머니, 오늘 정말 행복해요. 30해 만에 집에 돌아왔잖아요. 박미선은 최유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우리도 그래. 내가 돌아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승호가 서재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양복 재킷을 벗고 와이셔츠 차림이었습니다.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죠. 서연아, 배고프지 않니? 주방에 내가 좋아하던 음식 준비해뒀어. 고마워요, 아버지. 근데 저 이제 채식 위주로 먹어요. 프랑스에서 건강 관리하느라요. 최유진이 우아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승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겠다. 내일부터 채식 위주로 준비하라고 할게. 최유진은 거실을 둘러봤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벽에 걸린 그림들에 머물렀습니다. 아버지, 로펌 로비에 미술품 있죠? 응, 몇 점 있지. 제가 미술 전공했잖아요. 해외 유명 갤러리랑 연결해서 좋은 작품 몇 점 추천해 드릴게요. 로펌 품격도 올라가고요. 이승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래, 내가 그쪽에 조예가 깊구나. 물론이죠.
프랑스에서 10년 넘게 공부했는걸요. 최유진의 미소는 완벽했습니다. 박미선도 흐뭇하게 바라봤습니다. 우리 딸 정말 훌륭하게 컸구나. 어머니 덕분이에요. 어릴 때 예술적 감성을 길러주셔서요. 최유진은 다시 피아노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 제가 한 곡 쳐드릴까요? 그래, 그러렴. 최유진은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가 흘러나왔습니다. 박미선은 감동에 겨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승호도 옆에 앉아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우리 딸이 돌아왔어요. 그래, 정말 기적이야. 하지만 이승호의 눈빛 깊은 곳에는 미세한 의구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위화감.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어색한 느낌이었죠. 연주가 끝났습니다. 박미선이 박수를 쳤습니다. 서연아, 정말 잘 쳤어. 감사해요, 어머니. 최유진이 우아하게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배고파요. 뭐 좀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럼 주방에 내가 좋아하던 딸기 케이크 만들어뒀어. 박미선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순간 최유진의 미소가 굳었습니다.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이승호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네. 감사해요. 최유진이 어색하게 대답했습니다. 박미선은 기쁜 마음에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이승호는 최유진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어린 서연은 딸기 알레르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딸기 케이크를 절대 먹지 못했죠. 설마 알레르기가 나았나? 이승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30해 만의 재회였습니다. 그 사이 많은 것이 변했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의 의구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틀 후 한서연은 서울 서초구 이승호 법률사무소 건물 앞에 섰습니다. 30층 유리 건물이 햇빛을 반사하며 빛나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항해 서한이 들려 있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 사건의 부당함을 알리러 온 거였죠. 로비에 들어서자 안내 데스크 직원이 한서연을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낡은 정장, 다른 가방. 약속 없이는 면담이 불가능합니다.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이승호 일행이 나왔습니다. 한서연과 이승호가 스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승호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한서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꼭 전달해 주세요. 그 목소리, 이승호의 심장이 쿵 하고 뛰었습니다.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목소리였습니다. 이승호는 무의식적으로 뒤를 돌아봤습니다. 한서연의 왼쪽 귀 뒤에 작은 점이 있었습니다. 이승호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어린 서연에게도 똑같은 곳에 점이 있었습니다. 회장님? 비서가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이승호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차에 올라탄 이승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서연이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한서연이라는 국선 변호사입니다. 한서연. 이승호가 그 이름을 되뇌었습니다. 자신의 잃어버린 딸 이름도 서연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이승호는 서재로 향했습니다. 금고에서 낡은 앨범을 꺼냈습니다. 어린 서연의 사진들이었죠. 3살 때 찍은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왼쪽 귀 뒤 작은 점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오늘 본 그 여자와 똑같은 위치였습니다. 이승호는 사진을 꼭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일주일 후 한서연은 작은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벽에 붙은 퇴거 통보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월세 3개월 연체. 책상 위에는 패소한 사건 서류들이 산더미였습니다. 철거민, 일용직 노동자, 영세 자영업자, 모두 가난한 사람들이었죠. 서랍을 열었습니다. 변호사 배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한서연은 그것을 손바닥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인가? 휴대폰에 박순자 할머니의 문자가 왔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철거 나왔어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네요. 한서연은 전화를 걸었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됐어요, 변호사님. 이미 짐 다 뺐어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한서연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변호사 배지를 들여다봤습니다. 야간 로스쿨을 다니며 낮에는 편의점에서 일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 윤희정을 위해서였죠. 엄마, 나 변호사 될 거야.
약한 사람들 지켜줄 거야. 어린 시절 한 약속이었습니다. 한서연은 변호사 배지를 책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미안해요, 엄마. 나 못하겠어. 한서연은 책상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어깨가 들썩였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전기세를 못 내서 이미 끊긴 상태였죠. 한서연은 변호사 배지를 서랍 깊숙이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그만. 가방을 챙겨 나왔습니다. 건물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버지가 있었다면. 한서연은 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 어둠 속으로, 차가운 밤 속으로. 그날 밤 한서연은 원룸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소리 없이 오랫동안. 같은 시각 평창동 저택. 이승호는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계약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최유진의 해외 갤러리 투자 계약서 30억 원이었죠. 아버지, 서명만 해주시면 돼요. 최유진이 우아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박미선도 환하게 웃었습니다. 여보, 서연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인데 도와줘야죠. 이승호는 펜을 집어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펜 끝을 계약서에 댔습니다. 쾅! 현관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이승호 변호사님, 지금 당장 그 계약서에 서명하시면 안 됩니다. 김지우 형사가 숨을 헐떡이며 들어왔습니다. 최유진 씨, 당신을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나 딸이라고요. 유전자 검사가 조작됐습니다. 화이트 글러브 사기 조직입니다. 이승호의 손에서 펜이 떨어졌습니다. 박미선은 주저앉았습니다. 재검사 결과입니다. 0%예요. 최유진은 끌려나갔습니다. 저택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형사님, 그럼 우리 딸은? 죄송합니다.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김지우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변호사님, 혹시 일주일 전에 한서연이라는 여자를 보셨습니까? 이승호의 심장이 쿵 하고 뛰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서연 씨의 유전자 샘플과 변호사님 샘플을 비교 검사했습니다. 99.99% 일치합니다. 이승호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 한서연 씨가 변호사님의 친딸입니다. 박미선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일주일 전 로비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수거했습니다. 왼쪽 귀 뒤점 목소리, 나이가 일치해서 의심했습니다. 지금 어디 있습니까? 오늘 변호사 일을 그만뒀습니다. 연락도 두절됐고요. 이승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승호는 차에 올랐습니다. 김지우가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한서연 씨 집 주소 아십니까? 네, 관악구 봉천동입니다. 30분 후 낡은 빌라 앞에 도착했습니다. 3층 사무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옆집에 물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짐 싸서 나가던데요. 관리인이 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승호는 방 안을 둘러봤습니다. 5평도 안 되는 원룸. 벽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딸이 여기서 살았구나. 김지우가 서랍에서 낡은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어린 한서연과 중년 여성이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사진 뒷면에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서연이 초등학교 입학식. 마이너스 엄마가. 서연이 중학교 졸업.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다. 마이너스 윤희정. 마지막 장은 병상의 윤희정과 한서연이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2022년 8월. 이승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김지우가 낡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윤희정의 일기장이었습니다. 1995년 2월 17일. 교통사고 현장에서 아이를 발견했다. 주변에 보호자가 없었다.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데 이 아이가 작년에 백혈병으로 죽은 내 딸 서희와 너무 닮았다. 이승호는 계속 읽어갔습니다. 1995년 2월 20일. 아이가 깨어났다. 기억을 못한다. 머리를 다쳐서 기억상실이 왔다고 했다. 아이가 내 손을 잡고 엄마라고 불렀다. 1995년 3월 1일. 죄를 지었다. 하지만 서희 없이 살 수 없었다. 1995년 5월 10일. 진짜 부모에게 미안하다. 하지만 이 아이를 사랑하겠다. 내 목숨을 다해서. 이승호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교통사고. 그래서 우리가 못 찾은 거였구나. 박미선이 남편을 껴안았습니다. 그분도 딸을 잃은 엄마였어요. 김지우가 말했습니다.
병원에 갔을지도 모릅니다. 엄마 산소함 있는 곳에. 서울대병원 지하 추모공원. 한서연은 윤희정의 산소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 나 못하겠어. 변호사 그만뒀어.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승호와 박미선이 서 있었습니다. 한서연 씨, 혹시 왼쪽 팔에 화상 흉터가 있습니까? 한서연은 소매를 걷었습니다. 손바닥만 한 흉터가 있었습니다. 이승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서연아, 우리 딸. 박미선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한서연은 뒤로 물러섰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내 본명은 이서연이야. 30해 전 우리가 널 잃어버렸어. 김지우가 유전자 검사 결과를 내밀었습니다. 이분들이 당신의 친부모입니다. 한서연은 서류를 보며 떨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한서연이에요. 제 엄마는 윤희정이고요. 분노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럼 제 인생은 뭐예요? 33년을 거짓으로 산 거예요? 박미선이 말했습니다. 서연아, 윤희정 씨도 엄마셨어. 딸을 잃은 아픔을 아는 엄마. 그분이 없었다면 넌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한서연은 윤희정의 사진을 껴안았습니다. 엄마, 나 어떡해. 이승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천천히 가자. 넌 두 어머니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야. 박미선이 덧붙였습니다. 한서연으로 살아도 돼. 대신 가끔 우리를 찾아와 줄 수 있겠니? 한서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박미선이 한서연을 끌어안았습니다. 33년 만에 포옹이었습니다. 1년 후 법정에서 한서연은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상대편이 비웃으려 했습니다. 국선 변호사 출신이. 방청석에서 이승호가 일어났습니다. 제 딸입니다. 무슨 문제라도. 재판이 끝나고 박미선이 물었습니다. 오늘 저녁에 미역국 끓여놨어. 올 수 있지? 네, 어머니. 한서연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33년 만에 한 가족이 다시 만났습니다.